가로시.
총수형 히트맨.
지식은 곧 힘이요.
<laughs> 어디 보자. 어이구, 이거 렉사를 얻으면은 뭐 끝나겠다잉. 정말 내지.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아이고, 끝. 이제 안 바꿈. 이제 안 바꿈. 이제 안 바꿈. 트로아트.
내가 보여주겠다.
어, 물론이죠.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과학자는 대갑축. 필, 저 해적 패치스도 대갑축. 어우, 메딕. 크, 어, 이거 미쳤어요.
이제 내가 두목이다.
미쳤어. 크, 마차.
어, 물론이죠.
대갑축 두 개. 이제는 뽑아야 될 게 그래도 미치광이 과학자. 계속 압축해야 돼. 왔다.
내가 보여주겠다.
어, 물론이죠.
이분 뭐 할라 그러니? 필드가 말리졌는데?
조상님들이 나를 지켜주시기를.
파순을 이렇게 가져갈까? 징발. 아, 징발을. 아, 서순 틀렸네. 이거 하고 해야 되는데. 에이, 그래야 하나 빠지는데.
어, 물론이죠.
음, 이거 걸라 그랬거든. 징발. 보험. 진화. 이거 처음 보죠?
영웅이여, 내 마상시합에 온 걸 환영.
이렇게 돼요.
어, 물론이죠.
보험. 야, 근데 저 뭐냐? 아, 경로대기구나.
의무병.
어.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아니다, 이거 질풍 걸리면 짱나니까.
실격.
어, 물론이죠.
음. 빠빠이. <laughs> 빠빠이. 오, 야. 아. 굴복 빠지고. 아이고.
어, 이런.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laughs> 진짜. 번갈아 가면서 좀 뽑아야겠지?
내칼 목마르다.
거무광. 거무광. 음. 어, 화살 더 강화 안 돼. 표? 증발이 되게 중요한데?
내 밀림에서 나가!
얼방이 안 빠진 상태고. 저게 뭔 덱인지 나도 모르겠어.
연습은 완벽의 어머니.
어이구.
어서 일해라.
어, 명치 치고 또 명치 치고. 그렇지. 그게 서순이 맞아. 명치 치고 이게 팔 걸리고 이게 타고 이게. 그래, 이렇게 죽고. 응.
선택해야.
저게 서순이 맞지. 내면의 분노. 아이고, 저 마법 차단이 걸려있네. 한 번 더 분노. 한 번 더 분노. 한 번 더 분노. 두 번 분노. 아유, 아파. 사냥
마침내 저주에서 풀려났어.
시작.
반갑소, 진리의 탐구자여.